안녕하세요. 예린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윤또윤입니다.
네, 오늘은 어, 포핀쿠킨 아이스크림 만들기 해볼 건데 저희 유, 저 윤또윤님이랑 저랑 이 동영상을 둘 다 올릴 거예요.
해볼게요. 네. 네.
네, 그 점, 어, 좀, 어, 두 번 다 올려서 욕하지 말아주시고, 네, 그리고, 어머, 물을 따로 준비해주시고, 그릇도 따로 준비해주세요.
맞아요? 어머나.
저 그릇은 좀 이따가, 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궁금하네요.
아하하.
아, 여기 밑에 이게 있어요. 이거, 여기에 보면,
아, 맞아. 이 동그라미 이런 거 꽂는 거, 어, 이렇게.
꽂는 데가 있어, 여기.
아이스크림 그거 꽂는 거일걸요?
공급?
아, 완전 궁금증 터진다.
그러니까요. 뭐, 이렇게 생겼고요.
어, 뭐 이렇게 생겼고, 이제 가위로 한번.
공급?
아, 완전 궁금해. 아, 정말. 네, 이거 뜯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뜯어줬고, 이거를 이렇게. 이거는 근데 전 솔직히 안 할라, 아? 네, 이거는 그 딸기 아이스크림 가루인가? 그거고, 이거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가루, 얘는, 네, 짤주.
음. 짤줄.
그리고 이건 스프링글, 이거 아이, 숟가락, 이거는 과자들. 네, 먼저 이거를, 저희도 이거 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방금 동영상 보고 찍는 거거든요.
오. 음.
양 찍는 거. 네, 오, 야, 엄청 크다, 이거.
오.
진짜 크다, 딴 것보다. 네, 이렇게 있고, 과자들을 다 일단 빼주시고, 여기다가 그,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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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죠?
네. 네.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다 넣는 건가? 여기다겠지?
아니, 네.
아, 여기 맞는데.
여긴데요.
아, 그래요? 아, 그냥 합시다.
그냥 해요. 네.
어차피 똑같은. 네, 여기다가 물 한 번 넣고 저어줍시다.
네.
네, 이렇게 저어줬고, 이거는 그 네루네루네 할 때 있는 숟가락으로 했고요.
네.
이제 이거를 짤주에 이렇게 반반씩, 네, 이렇게 선이 있죠.
넣어주세요.
반반씩 넣어주고 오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해줬는데 엄청 어려웠어요.
맞아요. 생각보다.
와, 장난 아니었다. 네, 그리고 이 과자를, 네, 여기다 대고 해야 되겠다. 그릇을 괜히 준비했는데 귀찮으니까. 네, 숟가락으로, 이 숟가락으로 이 과자 하나 있잖아요.
음.
이거를,
안 보여요. 예린이.
어, 네, 반으로. 어머? 근데 튀어나갔네. 그리고 한 번 더 반으로.
다시 또.
어머, 또 튀어나가네.
어머나?
네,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에다가 이제 그거를 짜줄 건데, 그, 그 짜고 싶으신 모양대로 그거 하시면 돼요. 저희 다 꾸미고 올게요. 네, 이렇게 나왔고, 이거 아이스크림 두 개고, 어, 이거는, 아이고.
어이구.
네, 이렇게 무슨 파이 같은 거고, 이거는 샌드위치 같은 거. 네, 이렇게 있고, 하나는 윤도님이 지금 만들고 계시거든요. 제가, 어, 어쨌든, <laughs> 완전 잘 만드셨죠?
이거 제가 만들었죠요. <laughs>
그래서, 네, 어쨌든 마치겠습니다. 빠이.
바이.